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뇌전증 발작이 왜 유독 잠들기 전이나 잠에서 깬 직후에 잘 나타나는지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뇌전증은 뇌 신경세포의 비정상적인 활동으로 발작이 반복되는 질환인데요. 특히 수면은 뇌의 정기적 안정과 밀접한 관련이 있습니다. 잠들기 직전에는 뇌파 활동이 변화하면서 뇌 신호가 불안정해지기 쉽습니다. 또한 특정 뇌전증 유형은 수면 관련 발작을 더 자주 유발하기도 합니다. 수면 부족, 불규칙한 수면 패턴 역시 뇌의 흥분성을 높여 발작 위험을 증가시킵니다. 그렇다면 수면 중 발작은 어떤 증상으로 나타날까요? 잠자는 동안 비정상적인 움직임, 이상한 감각, 심지어 실금으로 이어질 수도 있습니다. 아침에 일어났을 때 혼란스럽거나 과도한 피로감을 느낀다면 수면 중 발작을 의심해 볼 수 있습니다. 만약 이러한 증상이 있다면 반드시 신경과 전문의와 상담하여 정확한 진단을 받는 것이 중요합니다. 뇌파 검사 등을 통해 발작의 원인을 파악하고 항경련제 복용과 함께 규칙적인 수면 습관을 유지하는 것이 좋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댓글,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잊지 마세요. 다음에도 유익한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